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9월 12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성령의 능력으로 증언하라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사도행전 4장 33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180장 불길 같은 성령님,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불길 같은 성령님 우리 중에 오셔서 주의 영광 보도록 눈을 밝혀주소서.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허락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주의 성령 임하사 우리 모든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우리 기다리오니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중국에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소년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소년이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성경을 너무나도 읽고 싶어 했습니다. 문제는 그 시점이 중국의 문화 대혁명 직후였기 때문에 성경을 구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살 수도 없었고 다른 사람 것을 빌릴 수도 없었고 그 책을 찾는다는 것이 알려지면 나라의 처벌을 받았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나중에는 금식 기도까지 했습니다. 몇 달 동안 기도한 끝에 놀랍게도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성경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성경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가 너무 좋아하던 마태복음은 28장 전체를 다 외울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멀리 떨어진 어떤 곳에서 그에게 사람이 왔습니다. 한 번도 본 적도 알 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와서 어디 어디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했습니다. 이 소년은 한 번도 설교해 본 적도 없거니와 심지어 교회를 가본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여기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성경만 들고 그곳으로 출발했습니다. 그곳에 가서 집에 들어가니 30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냥 눈을 감고 자기가 외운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을 소리내어 암송했습니다. 그런데 12장까지 했을까요? 눈을 떠보니 사람들이 모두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방금까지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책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시대가 달라서가 아니다. 바로 말씀이 없고 기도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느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저부터도 반성을 하게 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기보다는 그저 내 생각과 내 계획에 앞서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늘의 능력에는 관심이 없고 보잘것없는 인간의 능력에 의지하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역사를 먼저 간구하면서 그 성령께서 나의 삶과 나의 하는 모든 일에 간섭하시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기를 기도하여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력 말씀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성령이 내린 결과로 무슨 일이 벌어졌나? 구주께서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이 세상 끝까지 전파됐다. 제자들은 마음에 깊고 넓은 사랑이 넘쳐 흘러 세상 끝까지 찾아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라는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들이 예수의 진리를 전하자 사람들의 마음은 메시지의 능력에 압도됐다. 회심자들이 사방에서 교회로 몰려왔고 신자들이 새롭게 회심했다. 죄인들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값진 진주를 찾았다. 복음을 가장 신랄하게 반대하던 이들이 복음의 투사가 되었다. 그들의 유일한 야망은 그리스도와 같은 특성을 드러내고 그분의 왕국을 확장하는 일이었다. 그들의 노고로 교회에는 선택받은 자, 즉 생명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자기 마음의 평화와 기쁨을 선사한 희망을 사람들에게 전하기로 헌신한 이들이 생겨났다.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메시지를 수백 명이 선포했다. 그들은 협박에 눌리거나 겁먹지 않았다. 주님께서 그들을 통해 말씀하셨고 그들이 가는 곳마다 병자가 낫고 가난한 자가 복음을 들었다. 인간이 자신을 성령의 지배 아래 둘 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셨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처음에 제자들처럼 성령의 약속이 주어졌다. 하나님께서는 오순절 구원의 메시지를 들었던 이들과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남녀에게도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주신다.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그분의 말씀대로 그분을 받아들이는 이에게는 지금도 그분의 성령과 은혜가 임한다.
제자들이 완전히 연합하여 더 이상 높은 자리를 놓고 다투지 않았을 때 성령이 부어졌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그들은 하나가 되었고 불화는 모두 사라졌다. 성령이 주어진 뒤 그들은 한 메시지를 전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죄인을 살리고자 죽임당한 분의 성령께서 믿는 무리 전체에 생명력을 불어넣으셨다. 오스트랄라시아 연합회 기록 1904년 6월 1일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물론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돈 많이 버는 지혜를 주시지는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더 중요하고 도움되는 쪽으로 도움을 주십니다. 나의 삶이 변화되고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고 우리 모두를 썩어 없어질 이 세상에서 구원하여 영원한 하늘 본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저희 모두가 이러한 축복을 사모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성령의 임재를 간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가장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을 위해 간구합니다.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죄와 허물을 회개하는 영을 부어주시고 저희의 마음이 이 세상에 고착되지 아니하고 하늘로 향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위하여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이익을 위해 살지 아니하고 오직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일에 저희의 삶을 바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아드라 방글라데시 지부에서 사역하시는 신승환 이경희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방글라데시 아드라의 사역을 통해 그곳에 많은 어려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아드라 소액 금융사업이 확장되게 하여 주셔서 그곳에서의 사업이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